자, 앉아봐. 한번. 앉아. 안 가. 안 가. 천둥아, 안 가. 안 가. 천둥아, 안 가. 기다려. 자, 갔다 와.
이제 왔어? 꼬마? 어디 갔다 왔어, 니들? 가. 가자, 가자.
아, 미영님 안녕하세요. 아트입니다. 잘 지내고 계셨어요? 예. 장성 날씨 오늘 십삼 도라 굉장히 조금, 예, 쌀쌀한 편? 예, 걷고 나니까 조금, 예, 몸이 데워졌어요. 예, 지금 장성에는 가을꽃 축제를 하고 있어요. 이, 이 기간에 십삼 일까지. 예, 소식 들으셨어요? 올해는 꽃이 별로, 예, 없더라고요. 어? <laughs> 어디로 어디서 오는 거야?
아까
봤었으나?
네, 보고
어, 와, 많이 컸다, 이놈 새끼.
솔직히 보고.
어, 지금 쫓아오는 거야?
근데 작가님 안 보여서 걱정했어.
어.
나 전화하려고 집에 가서.
아, 네, 거시기 풀어줬더만 저쪽 산으로 가가지고, 아, 이제 많이 회복한 것 같다.
그죠?
아, 뽀삐 많이 회복했네. 오메, 완전 개구쟁이네. 와, 많이 컸다.
예.
제일 많이 큰 것 같은데? 영영 닮아간다.
똑같아.
어? 누?
얘 강아지 때 사진 보니까 똑같아.
아, 똑같아? 어. <laughs> 아이고, 저렇게 좋아한대, 엄마, 아빠를요? 어?
전부터 한번 뛰어가더라고. 나 봤어, 저쪽에서. 여기까지. 야, 아주 튼튼해지겠는데.
방에, 집에, 집에 방, 방으로 데리고, 데리고 와봤는데, 뭐, 낑낑거리지도 않고, 똑같이 애완견하고 똑같이 하고 있어.
어. 어, 그러니까 배변도 잘 한대, 서울서도.
예, 예, 그럴 것 같아.
어, 서울에보다 더 큰 것 같아, 얘가.
이게 제일 큰 놈이잖아요.
어, 그러니까 그러긴 그랬는데. 지금 궁금해갖고 얼마나 또 했는가 한번 집에 한번 가보려고 지금 가고 있는 게 털갈이 하고 있나, 지금? 뽀삐는?
생각도 다 빠졌다가, 어, 난다, 나.
뽀삐야. 어, 이게 새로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뽀삐야. 어휴, 잘 있었어? 간식을 갖고 와야 되냐, 안 갖다, 야. <laughs> 와, 야, 봐. 이거 주사 다 맞췄어?
아니, 아직.
그러면 사다가 맞히세.
삼 개월 이상.
삼 개월?
예.
이 개월 지나면 맞춰야지.
광견병?
음, 아니, 광견병 아니라 종합 백신.
거기 광견병 들어있어요?
어?
광견병 들어있어?
그 안에 종합 백신이 들어있겠지. 어렸을 때 일, 이, 삼 차로 해서 이 주 간격으로 뭔가 맞춰야 되거든.
음,
양지, 양지 동물병원에서 백신 사와.
예.
그리고 냉장고 여놔. 그리고 같이 맞히게. 구충제 주라기 하고 강아지다고 키로수 이야기하면은 몇 개 먹으라 하거든. 지금부터 접종해야지.
아,
어. 그럼 훨씬 더 빨리 크지. 아유, 저, 아, 알키네, 알켜. <laughs> 여러분들 내려가면 올라올라 생각을 하네. 오, 아유.
밝히는 거예요?
어, 밝히는 거지, 지금.
아,
어, 얘는 아주 행복한 애야. 와, 그러지.
아, 가르치는 거요?
뭐 반항하게끔도 만들고, 놀이도 하면서, 놀이하면서. 뭐라고 지었어, 이름?
뽀미, 뽀미.
어? 뽀미? <laughs> 뽀삐 딸이라고 뽀미라고 했어?
그, 어, 아니, 뽀삐 딸이 뽀, 뽀미인데, 뽀미가 또 이 동명이야.
아, 그래. 어. 아, 거기 또 있어?
그, 하얀 게, 뭐, 그, 사퇴시키는 분 알죠?
어, 그래.
학교에서 선생님. 그 선생님, 그 개가 뽀미야.
거기.
<laughs>
아, 그래. 음.
천둥이 딸이라 해서 나는 천사라고 나는 지었는데, 삽살이하고 삽살이 사자하고.
아우, 저기 작가님도 한 마리 키우세요?
아니, 내가 야, 야 붙이기를 천사라고 그랬어. 내가 자네 키우는데.
아, 우리 것을.
어, 요거를 천사라 그랬지.
어, 우리 아들이 싫대.
어, 싫대? 어,
우리 아들이, 나는, 나는 여름이라고 해.
그래.
진짜 그랬더니, 예.
아, 여름에 태어났다고? 어, 맞아.
제일 더울 때 태어나서 여름이라고 하자 그랬더니, 지금 봄이야, 봄이야 하는데.
그것도 괜찮은데. 아, 어째 늦, 늦게 와갖고 자기가 다 휘두르는 거야?
그러니, 응.
어?
처음 데리고 온 건데, 얘, 얘 데리고 온 게 아들이라. <laughs>
아, 지, 아, 지가 데리고 왔다고.
예.
어, 또 그것도 있- 말이 되네. 이놈 새끼들이 안 와야? 얼른 가. 어디 가. 어디로 가버렸는가? 모비야, 뽀미야. 어이구, 어이구. 얼른 가. 아, 더 젊, 젊어진 것 같다, 야, 뽀삐는. 더 몸도 예뻐진 것 같고, 어?
미신이고, 미신을.
어, 몸도 예뻐진 것 같고.
한동안 계란하고 고기를 끊으니까 얘가 완전히 배신감 느낀 거 어쩐가.
그랬어? 아, 사정, 어, 어쩌다 한 번씩 줘.
꿈도 안 치더라니까요.
사료만 잘 먹여도 좋아.
아들이 살 때 고기 먹는 게요. 살만 그냥.
그럼, 사료 그 에이스만 먹여도 돼.
이게.
응. 저 야도 잘 먹겠는데, 뽀미로, 이제는.
잘 먹죠.
어. 근데 적당하니 줘라고.
어머.
적당, 항상 많이 주지 말고.
아, 사료를?
어.
아, 떨어지면 줘야겠네.
그렇지. 먹고 남으면 줘. 항상. 그래야지 깨끗이 비우거든.
음.
안 먹으면 주지 말고. 지금 천둥이는, 아니, 설사를 좀 해서.
어, 그, 그거 가지고 다녀오세요.
어?
그거.
그거?
음.
설사를 해가지고 지금 하루 굶겼어, 지금. 어.
이거 굶기면 돼.
그렇게.
안 먹던데, 지가 또.
뭐가 아다리가 됐는가 안 좋아가지고. 음. <laughs>
아, 비싸면 싸면.
혹독한 훈련을 시키고 막. 어? 혹독한 훈련을 시켜. 아, 해가 늦게 뜬 게 컴컴해하고 뭘 찍을 수, 어?
카메라 이런 게 처음인데. 처음이요.
아, 그래?
예.
아, 전혀 여러도 안 했어?
예, 이렇게 산책을 해도 이렇게 안 하던데.
음, 어, 이제 뭔가 좀, 나한테 뭔가 비춰주려고 그러는 거야?
그런 거 없네.
어.
보여주려고. 카메라를 <laughs> 좋아해. 간종인가 봐, 간종.
관정이야?
저기, 뽀미가 진짜 영리인 것 같아.
아, 또 봄이 많이 컸다. 어, 그러니까 이쁘구만.
집 앞에서 항상 기다리고 있어. <laughs>
어, 다들 그런가 봐. 다들 반응들이 괜찮네.
그러죠.
어, 어. 저 거시기는 털이, 여기, 어디야, 북위로 간 애는 털이 짧아.
진돗개다.
천둥이처럼. 어.
진돗개.
아따, 야물게 걸어가네. 서울, 아니, 저, 뽀미, 저쪽 간 애는 귀가 빨리 섰더라고. 지금 거의 다 섰을 거야, 북위로 간 애는.
예. 그 진돗개인가 보다.
어, 어, 어. 얘는 귀가 안 설란가, 엄마 닮아서 어쩐가.
안 쓰죠?
어, 어.
예. 똑같아요, 정말.
이놈의 새끼들이 어디로 가버렸을까?
어디
안 보이는데. 천둥아! 산에 올라갔을까? 뽀삐야, 뽀미야. 이거, 이거, 이거 귀여워. 아유, 아유, 너무 좋아해, 저놈들. 근데 얘도 전번 때 따라오는데, 대문 앞에까지는 나오는데 더 이상 안 오더라. 이번 주 토요일 날은 뭐한가?